저를 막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갔더니 자기 손녀딸 애들 손주들을 보시는데 애들이 생전 책을 안 가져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화책밖에 가방에 안 가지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교육청 앞에 24시간 텐트를 치고 조희연의 잘못된 교육, 이 좌파 교육, 이런 거, 그 문구들 이런 걸 보면서 너무너무 놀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래서 아이들이 교과서를 안 가져오는구나. 그래서 의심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많이 배웠다고 하시면서 그런 것도 좀 밝혀줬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전문 기자인 줄 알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우리들 아이들 교육이 참으로 많이 무너져 있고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동안에 좌파 교사들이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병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오고 가면서 너무너무 놀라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셨다고 합니다.
예, 너무 빨리.
저도 다행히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우리 두 아이들은 특별히 뭐 전교조 이런 교육을 크게 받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예, 좀 서면 되겠습니다. 예, 먼저 오늘 저희 기자회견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오늘 좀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면, 먼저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진정을 제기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다음 각자 단체의 입장을, 학부모 단체랑 시민사회 단체 입장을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제가 진정서를 마지막 접수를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저희가 진정서를 접수하게 된 건 지금 교사 집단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그런 교사 단체들이 자신들의 그런 특정 사상, 소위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특정 사상을 우리 학생들에게 주입하기 위해서 학생들을 왕따를 시켰다라고 하고, 또 이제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그 다음에 예, 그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또 그 이제 부모님이 부재한 결손 가정의 애들을 대상으로 또 심약한 심리적으로 많이 이렇게 약하고 어려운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런 자신들의 특정 사상을 주입하는 그런 시도가 있었다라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 만에 지금 20만 명 이상 그 청와대 청원을 동의를 할 정도로 지금 학부모들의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우리 애들이 학교에서 만약에 교사로부터 그 어떤 페미니즘 주입 교육 때문에 왕따를 당하고 또 그 뭐 시위를 흉내내고 집회를 흉내 내도록 강요를 당했다라고 생각한다면 이 끔찍한 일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교사가 학생들을 왕따를 시킬 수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아직 저희가 실체가 드러난 건 아니지만 우리 애들의 일에 있어서는 어떠한 그런 아무리 작은 의혹이 있더라도 철저하게 그 실체를 파악하고 그다음 범죄가 드러난다면 엄벌에 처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우리 아이들을 위하는 길이다라고 제가 판단되기 때문에 아직 실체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 실체를 밝혀주십사 그런 취지에서 저희가 진정을 제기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국학부모단체연합 또 국민희망교육연대 상임대표 김수진입니다. 사실 학교 내에서 지금도 공교원이 페미니즘 교육과 편향적 사상교육, 급진적 성교육, 부모들이 원치 않은 이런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을 보면서 어쩌면 우리는 몰랐지만 이것이 조직적으로 깊숙이 특정 집단이 개입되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의 의혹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검찰청에서 낱낱하게 우리 학부모들의 의혹이 밝혀질 수 있도록 수사를 해주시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하얀 도화지와 같습니다. 그 어린 아이들에게 어떤 색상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냐에 따라 어린 자녀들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특정 집단이 본인들의 이런 목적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편향적이고 왜곡된 사상교육을 시킨다면 이번 사건을 통해서 낱낱이 밝혀지길 간곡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유인권 실천 국민행동 주요셉 공동대표입니다. 저는 이번 사건을 접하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교육하는데 학교 교육 현장에서 밝은 대낮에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간첩 교육을 하듯이 지하에서 은밀하게 특정 학생들을 세뇌를 시키고 또 사상교육이라는 미명하에 자기들은 아이들을 올바른 교육이라고 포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말에 안 듣고 거기에 아동들이 특정한 이념 교육에 편승하지 않을 경우에는 왕따를 시키겠다는 너무나 반민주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는 교사가 아니라 학생들을 잘못된 사상을 독약처럼 주입하는 교사라고 할 수 없는 나쁜 선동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과거의 위례별 초등 사건의 최연희 교사처럼 너무나 편향적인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해서 우리 남학생들을 강제로 왕따시키고 울게 만들고 여학생과 남학생을 갈등시키고 자기들의 정치 이념을 주입시켰던 것을 봅니다. 이제 그것이 언론에 보도되고 노출되면서 좀 부정적인 평가를 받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들은 그 이전부터 암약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쩌면 더 거대한 조직이 배후에 있지 않나, 특히 전교조가 배후에 있지 않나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여기에 대한 증거들이 많이 지금 인터넷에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검찰에서 분명하게 수사를 해서 여기에 관련된 사람들은 교사든 또 교사가 아니든 아동학대에도 해당이 됩니다. 공정한 교사라면 올바르게 학생들을 공정하게 교육시켜야 될 교사의 의무도 망각한 거겠고 자기들의 본분을 벗어난 거기 때문에 교사의 지위도 박탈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고소장을 통해서 명명백백히 수사가 진행이 돼서 여기에 관련된 범죄자들은 다 들춰내서 학교 현장을 더 이상 학생들에게 나쁜 페미니즘 사상 교육에서 배제시키고 우리 학생들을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 검찰에서 노력해 주시고 공정한 수사를 진행해 주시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민희망교육연대 공동대표 박윤희입니다. 페미니즘 교육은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 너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다운 어린이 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그 책의 199권을 분석을 해보면 거의 페미니즘 세뇌용 책자입니다. 그동안 남성의 옹호나 계통적인 설교 그 부분만 우선 밝혀내는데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페미니즘 세뇌를 위한 책자입니다. 여성가족부에서 그 리스트를 작성해서 학교로 내려보냈고, 그 다음에 전국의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아마 유치원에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국의 각 공공도서관마다 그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정부 예산으로 도서 구입비를 내려보낼 때 구매를 하게 되는데 책자를 굉장히 많이 비치하고 있는 것을 저희 학부모들이 확인을 하였습니다. 지금 페미니즘 세뇌 교육이 학교 현장에서 또 도서관에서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교사 교육시킬 때 그런 페미니즘 사상을 교육시키는데 그 이름이 성평등 교육이나 성인교육 이런 것들이 다 페미니즘 사상에 의한 그런 교육을 시키고 있는 것을 지금 학부모들이 실감하고 우리 아들들은 잠재적인 가해자, 범죄자로 정말 낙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빨리 수사를 해서 밝혀내고 이러한 나쁜 교육이 우리 아이들에게 행해지는 것을 빨리 막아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성명서 낭독을 하고 이제 접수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정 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청원에 따르면 교사로 추정되는 특정 단체가 자신들의 페미니즘 사상을 학생들에게 주입시키기 위해 학생을 따돌림시키고 특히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부모가 있어도 부재하다고 판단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특정 사상을 주입시켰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청원이 올라온 지 하루 만에 청와대 답변 요구 인원이 20만 명을 넘겼을 정도로 국민들의 관심과 우려가 폭발적입니다. 특히 아이들을 키우는 학부모들은 일부 교사의 특정 사상 주입 교육으로 인해 아이들에게 왜곡된 정체성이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아직 의혹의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으나 만약 사실이라면 천인공노할 대단히 충격적인 사건이고 우리 아이들이 피해자인 만큼 반드시 사건의 실체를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법치주의 바로세우기 행동연대, 전국학부모단체연합, 차세대 바로세우기 학부모연합, 자유인권 실천국민행동, 자유인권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등 29개 학부모 교육 시민단체들은 교사의 특정 사상 및 학생 따돌림 등의 행위는 아동복지법, 아동학대처벌법, 교육기본법 등을 위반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에 대해 수사를 해달라는 내용의 진정서를 서울중앙지검에 접수합니다. 사건의 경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린 청원인의 주장에 의하면 교사 집단으로 추정되는 단체가 자신들의 페미니즘 사상을 학생들에게 주입하기 위해 마음이 쉽게 흔들릴 만한 어려운 처지에 있는 학생들에게 접근하여 세뇌하려 하고 자신들의 사상 주입이 잘 통하지 않는 학생들에게는 교사가 해당 학생들을 따돌림을 당하게 유도했다고 합니다. 청원인이 링크한 사이트에는 6, 7세 미취학 아동과 저학년은 글보다 시각적 자료를 꾸준히 반복적으로 보여주어야 한다며 시위 영상이나 집회 영상을 흉내내거나 따라하도록 유도하라는 내용의 공지의 글이 있습니다.
아동복지법, 아동학대처벌법, 교육기본법 위반입니다. 만약 교사가 페미니즘 교육을 하는 과정에서 특정 학생을 따돌림 당하도록 유도하고 그 과정에서 학생이 정신적 고통을 느꼈다면 아동의 정서적 학대 행위를 금지하는 아동복지법 제17조 제5항을 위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시위 영상이나 집회 영상을 흉내내게 하거나 따라하도록 하는 과정에서 위법한 강요행위가 있었다면 아동학대처벌법 위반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교육 범위를 벗어난 일반적인 페미니즘 사상 주입은 교육은 개인적 판단을 전파하기 위한 방편으로 이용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교육기본법 제6조 교육의 중립성을 명백히 위반한 것입니다. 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교육과 안전에 관한 문제는 한치의 예외나 방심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철없는 학생들끼리의 따돌림도 최악의 경우 극단적 선택에 이르게 하는 등 심각한 문제인데 교사가 자신의 특정 사상을 주입하기 위해 학생을 따돌림 당하도록 유도했다는 것이 만약 사실이라면 천인공노할 극악무도한 범죄인 것입니다. 특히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부모가 부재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삼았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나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세력들은 왜곡된 가짜 페미니즘을 주장하며 남녀를 이간질하고 남성 혐오를 조장하여 사회 혼란을 부추기는 등 심각한 사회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어린 학생들에게 교육 범위를 벗어난 특정 사상을 주입하고 강요하는 것은 교육을 빙자한 폭력이자 정신적 고문입니다. 이번 기회에 뿌리를 뽑아야 할 것입니다. 현재 해당 교사 조직이 활동했을 것이라 추정되는 웹사이트는 폐지되지 않았다고 하고 과거 사이트 트래픽이 남아있으므로 청원인 주장이 완전 신빙성이 없다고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수사당국은 우리 아이들의 문제인 만큼 철저한 수사를 통해 실체를 밝히고 불법이 드러나면 엄벌에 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2021년 5월 10일 법치주의 바로세우기 행동연대, 전국학부모단체연합, 차세대 바로세우기 학부모연합, 자유인권실천국민행동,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외 25개 단체가 함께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이제 접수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접수하고 나서 추후 사건에 배당되고 수사 진행 상황이 있으면 또 계속 기자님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사진 좀 찍을게요. 잠깐만요.
딱 예.
자, 사진 좀 찍을게요. 잠깐만.
잠깐만요. 예, 눈 좀 크게 떠주세요.
사진.
진행했습니다. 예.
자, 이제 출발. 다음 게이트 가요.
그러니까 이제 가시다가 양 두 분을 빠지시고
예. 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 교육이 참 잘못돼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 교육이 많이 망가졌고 잘못돼 있고, 그래서 지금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24시간 이렇게 천막 농성을 하고 계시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예. 네, 네.
우리 아이들 교육이 이렇게 무너졌는지 사실 몰랐어요.
많이 안 알려져 있죠.
아, 네네.
언론들이 안 알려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죠.
네.
아시는 분만 아시고 아름아름으로. 네. 그래서 저희들이 천막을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들이 너무 힘들지만 천막을 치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게 천막을 치니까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지나가시는 분들이.
전에 어느 어르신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이들, 저기 손자하고 손녀들을 보는데 항상 동화책만 가지고 다니지 교재를 한 번도 가져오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네, 교과서. 예, 예.
근데 이렇게 천막에 있는 내용을 자꾸 읽다 보니까 아, 너무 이상했다.
네.
그래서 학교에 있는 실태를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다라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걸 이제 들었는데 이렇게 항상 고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페미니스트가 학교에 이렇게 깊게 파고들었다는 건 사실 잘 대부분 거의 모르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페미니스트의 말 자체가, 그 용어 자체가 굉장히 좀 어렵잖아요. 낯설고, 내 아이들이 이렇게 교육계에 이렇게 많이 파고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저 굉장히 놀랍고 당황스러운 분들, 이렇게 놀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대표님 그런 이렇게 교육계에 계시면서 또 이렇게 많이 잘못된 게 굉장히 많겠지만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몇 가지만 이렇게 집어서 어느 부분이 더 이렇게 많이 무너져 있다, 뭐 이런 거 좀 하실 말씀 있으면 그런 거 좀 해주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뭐 성교육이나 역사교육 그 부분이 이제 많이 심각한데, 그런 이제 성교육 부분도 부모님들이 사실 뭐 성교육이나 역사 모든 면에서 그런 아, 학교가 알아서 잘 해주겠지, 설마 나쁜 거를 교육시키겠냐, 이제 그런 마음으로 믿고 맡겨버리고 정말 교과서 같은 것도 학교에 두고 다니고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뭘 배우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이제 그런 전교조 그런 사상이 많이 이제 아이들을 이제 좀먹어 버렸죠. 그래서 그런 성교육 같은 부분에서도 정말 동성애 옹호나 그다음에 이제 성전환 옹호 이런 것들이 교과서에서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문제점이 안 나타나고 그대로 진행되고, 그리고 또 그 이제 특히 아이들이 이제 동성애 문제는 뭐가 문제냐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제 에이즈 문제도 해외에서는 20년 동안에 뭐 한 39%가 줄어들었는데 우리나라는 892%가 늘어났거든요.
아, 네. 네.
정말 에이즈 폭증이에요. 더군다나 청소년들, 청년들이 그렇게 많이 에이즈에 걸려서 그거는 낫지도 않는 병이고 계속 평생 고통당하면서 살다가 수명도 짧아요. 일찍 죽고 자살하고 굉장히 심각한 병인데 그런 게 이제 늘어나고 굉장히 그런 동성애, 남자 동성애, 여자 동성애 옹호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언론도 안 알려주고 굉장히 미화하잖아요, 문화적으로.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좋은 건 줄 알고 이제 따라하게 되고 이러는데 문화적으로 그런 것도 문제인데 학교 교육이나 교과서, 그다음에 교육청의 그런 계획, 그런 것들까지 동성애 옹호하고 성전환 옹호하는 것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차별금지법 때문에 지금 모든 그런 뭐 기독교계나 여러 부모들도 굉장히 걱정이 많고 이게 통과되면 해외에서 이미 통과된 나라들에서 너무 폐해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통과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반대 운동을 하는데, 사실 이제 학교 내 이제 서울 같은 경우 학생인권 조례 자체가 차별금지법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적 지향을 뭐 차별하지 말자 이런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이 아이들이 그런 올바른 에이즈 교육 예방 교육도 못 받아서 그렇게 늘어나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부모들이 반대를 계속 몇 개월 동안 굉장히 많이 의견을 제시하면서 했는데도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부모들의 의견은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네들의 그런 이데올로기를 주입하는 그 계획을 철회하지 않고 계속 진행을 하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텐트라도 치고 이거는 많은 국민들이 알아서 이거를 반대 운동을 다수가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네.
근데 지나가는 분들도 그렇고 뭐 저희들 자료를 드렸을 때 잠깐만 설명을 드려도 너무 충격을 받으시고 어떻게 이런 교육을 할 수가 있느냐고 너무 깜짝 놀라시고 굉장히 분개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알면 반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아, 아, 그렇죠.
모르시니까 그렇고. 그리고 이제 성교육도 너무 그런 성해방적인 성교육이 진행되니까 청소년들에게 성관계하면 안 된다라는 걸 가르치지 않고 뭐 성적 자기 결정권이 있다. 합의만 보면 성관계해도 된다는 식으로 가르치고 또 성관계를 이제 하는 걸 가르치니까 임신하면 뭐 곤란하니까 이제 피임 교육을 굉장히 철저하게 자세하게 교과서에 그렇게 나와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은 부모님들이 정말 생각도 못하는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죠.
네. 아, 대표님, 우리가 에이즈가 860%가 이렇게 증가를, 6%가 이렇게 증가를 했다 그랬잖아요.
892%. 네, 네. 네, 네. 네.
근데 에이즈 치료하는 그 치료비가 한 달에 적게는 뭐 300에서 많게는 뭐 몇천만 원까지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국가에서
그러니까는 몇 천만 원까지인지는 모르겠어요. 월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겠고, 예, 몇백만 원.
아, 예, 국가에서 전액 지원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왜냐면 그 에이즈, 예, 예, 에이즈 이렇게 호스피스를 하셨던 분이 있어요.
본인은 하나도 부담을 안 해요. 예, 네.
근데 에이즈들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그 에이즈로 해서 이렇게 사망을 하고 국가에서 그 많은 돈이 지원을 되는지 몰랐다.
네.
그래서 이런 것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에이즈가 860% 증가한 거 이런 것도 중요하고 돈이 더 이렇게 국가 돈이 많이 든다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더 많이 이게 확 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렇게 좀,
그렇죠. 이게 100% 지원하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본인 부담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몇백만 원 들고 정말 뭐 그런 간병까지도 다 이제 뭐 약부터 해서 치료비 다 이제 본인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좀 건강보험료가 이제 많이 나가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사실 에이즈 이런 상태로 해서 이제 에이즈 환자가 늘어나면 에이즈 환자 자신에게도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치료비를 국가에서 받을 수가 없잖아요. 돈은 한정돼 있는데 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 국민들도 어떤 지난번에 보니까 굉장히 어떤 불치병 그런 걸린 사람은 어떤 그 약을 사는데 정부에서 이렇게 뭐 건강보험료로 줘야 되는데 그 대상에서 제외돼서 부모들이 비싼 돈을 내고 그거를 사야 되는 일이 발생했다고 그 부모들이 너무너무 실망하는 그런 기사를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즈 그 치료비에 많이 돈이 들어가면 그런 진짜 어려운 그런 불치병을 치료하는 그런 약에 대한 혜택이 줄어들거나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아, 예. 그리고 에이즈가,
그러니까 에이즈 예방을 해야죠. 에이즈 환자 자신을 위해서라도.
예, 예. 근데 아이들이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이 노출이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출 청소년이나 이런 아이들이 옛날에는 이렇게 그
네. 네. 예, 예.
성노리개가 많이 되고 있다고 이런 소리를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옛날에는 뭐 돈 10만 원이나 몇십만 원 이렇게 줘야 되는데 요즘에는 돈 3만 원만 줘도 아이들이 그런 그 어른들의 성노리개가 돼서 이런 에이즈에 많이 노출이 돼 있다고 제가 그런 소리 듣고 제가 너무 놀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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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런 게 좀 많이 알려져야 되지 않나.
예, 그렇죠.
예,
이거를 이제 언론들은 전혀 얘기를 안 합니다. 그거를 이제 바텀 알바라고 하는데 그 성인들이 이제 그 청소년, 가출 청소년들을 이제 성적 대상으로 삼는 거죠.
예, 예. 예.
남자 동성애.
예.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정말 그 하는 아이들이 적으니까 10만 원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런 대상으로 이제 활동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가격이 내려가서 막 3만 원.
예.
근데 그 아이들이 그렇게 하면 에이즈 걸릴 수 있다는 거를 교육을 안 받았어요. 학교에서 안 시켜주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언론에서도 얘기를 안 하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에이즈 걸리는 거죠.
네네.
그러면 그때서야 나에게 왜 이런 걸 안 알려줬느냐. 내가 알았다면 나는 이걸 안 했겠는데 그러면서 너무 실망을 하고 자살하고 진짜 그런 술로 막 연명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아, 예. 예. 우리 교육계가 너무 많이 무너진 것 같고요. 그래도 이렇게 대표님이 이렇게 앞장서서 일을 해주셔서 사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 학부모님들이 정말 자기 아이들 돌보는 일도 마다하고 놔두고 정말 우리 아이를 정말 잘 키우길 원한다면 정말 이 서울시 교육을 바로잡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힘들지만 서로 교대로 계속 텐트에 있으면서 하고 또 밤에 밤도 지새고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아.
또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좀 힘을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저도 이제 마음으로 동참을 해야 되는데 이러면서도 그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또 기자님들은 또 바쁘시죠. 여기저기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요.
아, 예, 예.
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대표님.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님 진짜 너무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예, 고생을 많으시고요. 교육이 무너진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오죽했으면 교육청 앞에서 농성을 하겠습니까?
지금까지 페미교사 지하조직 수사의뢰 기자회견 현장이 벌어진 서울중앙지방검찰청 현관 앞 현장이었습니다.
교육감은 당장 내려야 되고요. 아이들의 이 무너진 교육 바로 잡으려면 정권을 되찾아온다고 해서 바로 바뀌진 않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워낙 깊게 뿌리를 놔갖고 너무너무 깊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이처럼 페미니스트라는 이 문제는 우리 이제 나오셨습니다.
네, 잠깐만요. 예, 접수하고 나오셨습니다.
보이지도 않는다.
아, 예, 맞아. 접수증 이렇게 접수를 하고 나오셨는데, 아, 예.
예. 예. 접수됐고요.
예.
또 이제 수사 이제 검사실이 배당이 되고 뭐 수사가 진행되면 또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제 접수를 했으니까 잘 수사를 하는
방금 전에 그 수사 의뢰서를 검찰청에
또 이렇게 꽁꽁 묶어두고 감춰두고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서 수사를 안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정말 바랍니다.
접수를 하고 나오신 분의 모습이었고요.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교사들이나 경찰이나 법무부, 검찰, 판사들은 정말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페미니스트라는 것은 우리 사회에 정말 엄청나게 지금 문제를 만들고 있지만 그것이 학교에까지 이렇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강제 탄핵, 불법 탄핵으로 인해서 너무 그거라고요.
들어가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충격적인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학부모이신 분들께서는 좀 관심 있게 아이들을 좀 지켜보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 곪고 찢어졌어요. 저는 우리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사과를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은 더 이상 그냥 던지지 않아도 정치하고
지금까지 서울 중앙지방검찰청 현관 앞에서 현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또 두 번째 사과를
오늘 남은 시간도 주님의 축복 속에 승리하는 시간, 행복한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얼마나 지금 그동안에 얼마나 섭섭했을까, 얼마나 그게 막 가슴에 막 메어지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의 저에게 아파트를 시작해서 6년을 있었는데 알면 알수록 지금의 나라가 이렇게 무너졌는지 정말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너무너무 많이 무너졌고요. 우리 국민들이 이제 아스팔트 나와서 이렇게 각자 위치에서
네, 내가 국민이다님 감사합니다. 엘리사님 감사합니다. 혜미님 감사합니다.
정치에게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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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저기 가야 돼. 여의도 가야 돼. 여의도.
오늘 엄청 많더라고요.
기자회견 엄청 많아요. 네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우리 대표님 항상 고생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